안녕하세요. 이나나 선수. 이번 올림픽에서 금메달을 따신 거 축하드립니다. 소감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올림픽을 준비하면서 정말 힘들었는데 이렇게 좋은 결과를 얻게 되어서 정말 기쁩니다. 모두 열심히 응원해주신 국민들 덕분입니다.
곧 은퇴를 하신다고 들었는데요. 많은 분들이 앞으로의 계획을 궁금해하실 것 같아요. 특별한 계획이 있으신가요?
일단은 조금 쉬고 싶어요. 쉬면서 친구들도 만나고 취미 생활도 해보고 싶어요. 그 다음에는 체조교실을 열어서 아이들을 가르칠까 합니다. 미래의 금메달리스트를 제 손으로 키우고 싶어요.
안녕하십니까. 덩어리학원의 이한승입니다. 두 번째 문제의 그죠? 첫 번째 그림입니다. 안녕하세요. 이나나 선수 했죠. 이번 올림픽에서 금메달을 따신 거 축하드립니다 하고, 다른 데는 이 피치가 높은 게 거의 없는데, 소감이란 거 있잖아요. 소감이란 거는 말 한마디 해달라는 겁니다. 느낀 걸 이야기해달라는 겁니다. 소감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하고 소감이 올라갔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그냥 그 인사하고 도입이죠, 그죠? 도입이기 때문에 introduction에 해당되는 거죠. 실제로 이야기하시면 금메달 따신 거 축하드립니다. 소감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이게 본론이죠, 그죠? 그래서 여기 main body가 되는 겁니다. 뒷부분이, 그죠? 그죠? 그래서 앞부분은 인사니, 그죠? 조이, 기쁨 어조로 얘기하고 뒷부분은 더욱더 기쁘죠. 인사한 다음에 그 다음에 축하드립니다. 소감 한 말씀이라 하니까 delight, ecstasy죠. 열광 어조로 이야기합니다. 그럼 문법 하나 아셔야 될 게 학교에 있다 할 때 요 장소 이야기입니다. 장소에 요런 걸 조사, 영어로 하면 전치사라 그러죠. 그죠? 이 에, S, 에하고 S하고 다른 게는 뒷부분은 N은 상태가 오는 거고 S는 학교에서 보자, 학교에 나무가 있다, 요거는 상태고, 그죠? 어? 그 다음에 학교에서 보자 할 때는 S 할 때는 뒤에 동작이 옵니다. 그리고 요 한국어도 이 보면은 그 뭐 이래 나오는데 그것을 따신 그 있잖아요, 그지? 요런 거 생략해서 줄여서 많이 씁니다. 말씀을 해야 되는데 말씀 부탁드립니다 이렇게 하죠. 그러니까 조사도 생략되는 거 많고 심지어 주어도 생략되는 거 많습니다. 대동사 같은 것도 대동사 앞에 생략되는 거 굉장히 많습니다. 부사도 심지어는 부사도 생략 많이 합니다. 그러니까 익숙해져야지만이 한국어에 익숙해져야지만이 문법이 더 거침없이 이야기할 수 있는 겁니다.
연습 많이 됩니다. 이 텍스트 grid를 제가 만든 이유가 요 하나하나 하나하나 열심히 연습을 듣고 열심히 연습한 다음에 그 다음 다 붙여서 이야기하는 겁니다. 열심히 이야기하다 보면 눈에 많이 있고 눈으로 보고 귀로 듣고 말로 하고 동시에 하기 때문에 손을 써도 더 좋죠. 그죠? 그러면서 오감을 다 활용해서 공부를 하면 훨씬 더 빨리 늡니다. 축하는 여기 보면 기역이 히읗으로 되어 축하가 됩니다. 키역 발음이 납니다. 그리고 높임말, 높임말은 주다, 주다보다 높임말이 드리다고, 드리다보다 더 높임말이 존댓말이라고 하죠. 높임말, 드립니다가 되는 거죠. 그 번역하면은 Hello prayer 리나나 하죠. 안녕하세요 하는 거죠. Congratulations on winning the gold medal. Gold medal 금메달이죠. 그죠? Gold medal 땄다. Winning 이겼다. 그죠? 축하한다. Congratulations. 그죠? At this Olympics. 올림픽에서 금메달 따신 거 축하드립니다. Please tell us how you feel. How you feel이라는 요거 뭐 어떻게 느끼는 게 말해주세요. 느낀 걸 말하다는 게 여기 소감입니다. 소감. 부탁드린다면 please 되는 거죠. 그죠? 아시겠죠? 자, 연습하러 갑니다. 콕 찍어서 selection 하면 됩니다. 안녕하세요. 이나나 선수. 그죠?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이나나 선수.
한 번 더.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이나나 선수.
자, 이번 올림픽에서 하나, 둘, 셋.
이번 올림픽에서
하나, 둘, 셋. 이것도 기역이 뒤로 가지고 올림픽에서 이 좀 심한 사람들은 캐스로도 됩니다. 올림픽 S, 기에스, 기에스, 게스 하는 사람도 있고 캐스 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발음 세게 하는 사람들은. 그 다음에 금메달을 리을이 뒤로 가죠. 하나, 둘, 셋.
금메달을 따신 거,
하나, 둘, 셋.
금메달을 따신 거
축하드립니다. 기역이 뒤로 가서 이제 캐가 됩니다. 하나, 둘, 셋.
축하드립니다.
하나, 둘, 셋.
축하드립니다.
자, 중간 부분을 갖다 합쳐서 합니다. 합쳐서 하나, 둘, 셋.
이번 올림픽에서 금메달을 따신 거 축하드립니다.
자, 한 번 더. 하나, 둘, 셋.
이번 올림픽에서 금메달을 따신 거 축하드립니다.
자, 뒷부분 소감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하나, 소감 한 말씀 부탁. 하나, 둘, 셋.
소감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하나, 둘, 셋.
소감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자, 전체 합니다. 전체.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이나나 선수. 이번 올림픽에서 금메달을 따신 거 축하드립니다. 소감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자, 한 번 더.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이나나 선수. 이번 올림픽에서 금메달을 따신 거 축하드립니다. 소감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자, 두 번째 그림입니다. 올림픽을 준비하면서 올림픽이 올라갔습니다. 정말 힘들었는데 올림픽도 올라가고 힘들었는데도 올라갔습니다. 힘들었는데, 그죠? 리을 뒤로 가서 이 연음됩니다. 이것도. 이렇게 좋은 결과를 얻게 돼서 정말 기쁩니다. 모두 열심히 응원해 주신 국민들 덕분입니다. 피치가 있잖아요. 피치 올리고 어떤 부분 올리고 어떤 부분 내리고 하는 게 있잖아요. 사람마다 다 다릅니다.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를 들면은 무성음, 유성음 그런 거 들어보신지 모르겠지만 목에 진동이 되는 걸 유성음이라고, 그 다음에 진동되지 않는 걸 갖다가 무성음이라고 하는데, 무성 마찰음, 그리고 파열음, 그리고 파찰음, 이런 것들이 그 피치가 높은 게 많습니다. 치읓 발음, 그 다음에 치읓은 이제 파찰음이죠. 치읓 발음, 마찰음, 무성 파찰음, 마찰음 S 발음, 치읓 발음이죠. 그 다음에 뭐 키읔 발음, 키읔 발음 같은 경우도 이 파열음이라고 하죠. stop이라는 건데 제가 중간중간에 이 말씀드릴 거예요. 근데 그런 것들이 주로 피치가 오르기 때문에 사실은 보면 단어들 중에서 보면 단어들 중에서 그런 파찰음, 마찰음을 가지고 그 다음에 중요 단어가 되면은 피치가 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 말은 자꾸 따라서 하다 보면 있잖아요. 아, 이게 중요 단어구나. 피치가 높은 게 중요 단어구나. 그럼 거기를 갖다가 좀 크게 얘기해야 된다는 걸 느끼게 됩니다. 올림픽을 준비하면서 정말 힘들었는데 그 피치를 주니까 감정이 들어가고 훨씬 더 언어를 빨리 배울 수 있게 됩니다. 면서는 동시 진행이고 는데는 전환 및 병렬이고 되어서는 수동적이고 이유, because의 뜻입니다. 그리고 이 모두 뭐 국민들 덕분입니다. 이 뒷부분이 부연 설명하는 거죠. 그 앞부분이 보면은 올림픽 힘들었는데 피치 높은 게 두 개 왔으니까 앞부분이 뭡니까? Main body가 되는 거죠. 뒷부분은 additional explanation이 되는 거죠. 그리고 이 정말 기쁩니다 해서 게 뭡니까? 열광, delight 어조가 되는 거고. 그리고 국민들 덕분입니다 하니까 <clears throat> admiration 되는 거죠. 국민들 덕분입니다. 존경의 어조가 되는 거죠. 존경. 그죠? 그러니까 올림픽을 픽을 하니까 뒤에 연음되는 거고 이렇게 히읗이 기역하고 해가지고 연음되는 거죠. 키역 발음 나는 거죠. 그리고 번역하면은 it was really hard. 정말 힘들었다는 거예요. Preparing for the Olympics. Olympics네. Olympics 그죠? 올림픽 준비하느라 굉장히 힘들었다는 거죠. But <clears throat> I'm really happy to get such a good result. 그러니까 뭡니까 이게?
아주 기쁜 거죠. 뭐 좋은 결과를 가지게 돼서, 그죠? 좋은 결과를 가지게 돼서. It's all thanks, all thank, all은 모두고 덕분이면 thanks to죠. Thanks to people who cheered hard죠. 이제 열심히 응원해 주신 국민들, 그입니다. People, people 국민을 봤죠, 그죠? 자, 연습하러 갑니다. 자, 연습을 하는데 이거죠, 그죠? 자, 올림픽 올라갔고 힘들었는데 올라갔습니다. 하나, 둘, 셋.
올림픽을 준비하면서
그러니까 올림픽을 준비하면서 했죠. 하나, 둘, 셋.
올림픽을 준비하면서
항상 발음 연습할 때 미솔도입니다. 미솔도 이런 식으로 해야 됩니다. 그래야 목이 안 상합니다. 하나, 둘, 셋.
올림픽을 준비하면서
그 다음에 정말 힘들었는데 하나, 둘, 셋.
정말 힘들었는데
정말 힘들었는데 하나, 둘, 셋.
정말 힘들었는데
그 다음에 이렇게 좋은 결과를 얻게 되어서 하나, 둘, 셋.
이렇게 좋은 결과를 얻게 되어서
하나, 둘, 셋.
이렇게 좋은 결과를 얻게 되어서
그 다음에 정말 기쁩니다.
정말 기쁩니다.
자, 모두 열심히 오늘 하나, 둘, 셋.
모두 열심히 응원해 주신
하나, 둘, 셋.
모두 열심히 응원해 주신
그 다음에 국민들 하나, 둘, 셋.
국민들 덕분입니다.
하나, 둘, 셋.
국민들 덕분입니다.
자, 앞부분 합니다. 앞부분. Main body죠, 그죠? 하나, 둘, 셋.
올림픽을 준비하면서 정말 힘들었는데 이렇게 좋은 결과를 얻게 되어서 정말 기쁩니다.
하나, 둘, 셋.
올림픽을 준비하면서 정말 힘들었는데 이렇게 좋은 결과를 얻게 되어서 정말 기쁩니다.
자, 뒷부분이요. 하나, 둘, 셋.
모두 열심히 응원해 주신 국민들 덕분입니다.
하나, 둘, 셋.
모두 열심히 응원해 주신 국민들 덕분입니다.
이 피치 보고 파란색 보고 따라 해야 됩니다. 이 녹색은 볼륨입니다. 볼륨. 이 데시벨을 쓰죠. 이 음의 크기입니다. 근데 파란색이 음정입니다. 자, 전체 엮어서 하나, 둘, 셋.
올림픽을 준비하면서 정말 힘들었는데 이렇게 좋은 결과를 얻게 되어서 정말 기쁩니다. 모두 열심히 응원해 주신 국민들 덕분입니다.
자, 한 번 더. 하나, 둘, 셋.
올림픽을 준비하면서 정말 힘들었는데 이렇게 좋은 결과를 얻게 되어서 정말 기쁩니다. 모두 열심히 응원해 주신 국민들 덕분입니다.
자, 세 번째 그림입니다. 곧 은퇴를, 은퇴할 때 은 해놓고 태가 올라왔습니다. 은퇴를 하신다고 들었는데요. 많은 분들이 앞으로의 계획을 궁금해 하실 것 같아요. 많은 분들이 분은 뭡니까? 사람을 이야기하죠. 사람을 높이면, 많은 사람들이 할 때 사람들이 할 수도 있고, 많은 분들이 하면 존댓말이 되는 거죠. 특별한 special도, 영어의 special도 피치가 잘 오고, 한국어의 특, 이것도 잘 옵니다. 그래서 T가 발음 있잖아요. T가 발음이 영어로는 T죠. T는 뭡니까? T는 파열음이라는 겁니다. 파열음. 참았다가 탁 터지는 겁니다. 참았다 터지기 때문에 그 무성 파열음은 피치가 잘 옵니다. 그러니까 은퇴가 가장 중요한 단어고, 그 다음에 특별한 이것도 중요한 단어라는 거죠. 그죠? 자, 그래서 같아요는 뭐 우리 한국말에서 뭐 뭐 할 것 같아요라면 think를 생각하면 됩니다. think. 같아요는 같다, same이라는 얘기도 있지만은 뒷부분에 와가지고 뒷부분에 제일 끝에 오면은 뭐 뭐 같아요 이래 되면은 이 추측이고 생각을 얘기하는 겁니다. 있으신가요? 있으십니까?를 갖다 좀 부드럽게 얘기한 겁니다. 그러니까 한국말은 뒤에 접미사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 접미사는 비슷한데 약간 뉘앙스가 조금 조금씩 달라지는 겁니다. 많이 익숙해져야 되죠. 그래서 보면은 이 앞부분에 은퇴하신다고 들었는데요. 여기 이제 본론 main body가 되는 거고, 이 피치가 높은 게 있는 게 없으므로 이게 부연 설명, additional explanation이 되는 겁니다. 다시 특별한 됐으니까 이것도 main body가 되는 거죠. 그래서 main body, additional explanation 또 main body가 되는 거죠. 구조가 그죠. 본론, 부연, 본론이 되는 거죠. 그 어조는 뭡니까? 요 부분은 궁금해 한다는 건 호기심이 있는 거죠. interest 어조고, 뒷부분은 뭔가를 기대하는 거죠. 뒷부분은 앞부분하고 뒷부분은 anticipation의 어조가 되는 거죠. 같아요. 티귿이 뒤로 가면서 연음이 발생합니다. 많은의 히읗은 많다 할 때 히읗은 발음을 못합니다. 그러고 니은이 뒤로 가서 많은 됩니다. 마 하고 마하고 는 되는 겁니다. 는. 니은이 뒤로 가게 됩니다. 번역하게 되면은 I heard you are retiring soon. I think many people will be curious about your future plans. 당신 계획에 대해서 궁금하게 생각하는 거죠. Do you have any special, special이 특별한 거죠. Plans, 특별한 계획이 있으신가요? 했죠. 자, 연습하러 갑니다.
자, 드래그 하면은 이게 된 거죠, 그죠? 이렇게 나눠놨죠. 앞부분 합니다. 하나, 은, 태 올라갔습니다. 하나, 둘, 셋.
곧 은퇴를 하신다고 들었는데요.
하나, 둘, 셋.
곧 은퇴를 하신다고 들었는데요.
자, 많은 분들 앞으로 계획을 하나, 둘, 셋.
많은 분들이 앞으로의 계획을
하나, 둘, 셋.
많은 분들이 앞으로의 계획을
궁금해 하실 것 같아요. 하나, 둘, 셋.
궁금해하실 것 같아요.
하나, 둘, 셋.
궁금해하실 것 같아요.
특별한 계획이 있으신가요? 하나, 둘, 셋.
특별한 계획이 있으신가요?
이 성우가 특 이랬죠, 그죠? 특, 그죠? 올라갔죠? 하나, 둘, 셋.
특별한 계획이 있으신가요?
자, 전체 합니다. 전체. 전체 말고 중간 걸 요렇게 해볼까요? 중간 거. 많은 분들이 하나, 둘, 셋.
많은 분들이 앞으로의 계획을 궁금해하실 것 같아요.
하나, 둘, 셋.
많은 분들이 앞으로의 계획을 궁금해하실 것 같아요.
자, 전체 합니다. 전체. 하나, 둘, 셋.
곧 은퇴를 하신다고 들었는데요. 많은 분들이 앞으로의 계획을 궁금해하실 것 같아요. 특별한 계획이 있으신가요?
자, 한 번 더 합니다. 하나, 둘, 셋.
곧 은퇴를 하신다고 들었는데요. 많은 분들이 앞으로의 계획을 궁금해하실 것 같아요. 특별한 계획이 있으신가요?
자, 네 번째 그림입니다. 네 번째 그림, 자, 하고 조금 쉬고, 그죠? 일단은 조금 쉬고 싶어요. 쉬에 올라갔습니다. 쉬면서 친구들도 만나고, 그 다음에 취미생활도 해보고 싶어요. 그 다음에는 체조 교실을 열어서 아이들을 가르칠까 합니다. 그 다음에 미래의 금메달리스트를 제 손으로 키우고 싶어요. 그죠? 여기서 보면은 뭐, 시옷 발음 있잖아요. 마찰음, 시옷 발음, S 발음이죠. 치, 치엇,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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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파찰음이죠. 여기에 피치가 많이 오는 거죠. 그리고 여기 중요 단어죠. 키우다, 크죠, 크. 이거 또 파찰음이죠. 그죠? 그래서 요 중요 단어의 피치가 많이 옵니다. 그죠? 싶어요는 I hope입니다. I hope. 그죠? 뭐 합니다는 말합니다. 생각합니다. 말하고 생각은 생략을 잘합니다. 한국말에서. 그래서 보면은 앞부분이 보면은 본론, 부연, 앞부분이 본론이고, 그죠? 뒷부분이, 앞부분이 피치가 많이 왔잖아요. 친구, 취미, 그죠? 쉬고, 친구, 취미, 피치가 높은 게 세 개잖아요. 세 개나. 요 부분이 main body가 되고, 뒷부분이 뭡니까?
Additional explanation이 되는 거죠. 그죠? 그래서 이 앞부분은 가능한 한 상대적인 겁니다. 가능한 한 제가 일부러 공부하기 좋게 얘가 이걸 구분해 놓은 겁니다. 근데 강세어라는 건 확실히 눈에 보이는 거죠. 그러니까 강세는 정확하게 지켜야 됩니다. 근데 이 앞부분이 main body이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좀 또박또박하게 얘기하고 뒷부분이 조금 그 비핵심어, 관용어이기 때문에 조금 빨리 얘기해도 상대방이 알아듣는다는 겁니다. 그 연습할 때 좀 피치를 갖다 많이 넣으면서 얘기해야지만 감정이 들어가고 상대방이 잘 알아듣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보면은 어조는 보면 앞부분이 self-trust 어조고 핵심은 주로 self-trust가 많습니다. 그 다음에 뒷부분은 낙관이죠. 낙관, optimism이죠. I like to take a break for now. 나 지금 쉬고 싶다는 거죠. I wanna relax. 어? 이것도 쉬는 거죠. 그죠? And meet my friends and do hobbies. 친구 만나면서 취미생활 한다는 거죠. Next, 다음에 I'm going to open a gymnastics. 체육관을 연다는 거죠. 체조 교실을 연다는 거죠. 체육관, 그죠? 클래스. 체조 교실이죠. To teach children. 어린애들 가르치기 위해서, 그죠? 아이들. I'll raise the future gold medalist. 미래의 금메달리스트를 갖다 키우고 싶다. With my own hands. 내 손으로 순수하게, 그죠? 손수, 그죠? 손수 직접 한다는 이 말이죠. 그죠? 자, 연습하러 갑니다. 스페이스 바로 쭉 늘어뜨리면 됩니다. 그리고 이 부분이 해서 selection 하면 됩니다. 자, 일단은 하나, 둘, 셋.
일단은 조금 쉬고 싶어요.
쉬고 싶어요. 올라갔죠. 그죠? 하나, 둘, 셋. 그
일단은 조금 쉬고 싶어요.
다음에 쉬면서 친구들 만나고 취미생활도 해보고 싶어. 하나, 둘, 셋.
쉬면서 친구들도 만나고 취미생활도 해보고 싶어요.
한 번 더. 하나, 둘, 셋.
쉬면서 친구들도 만나고 취미생활도 해보고 싶어요.
그 다음에는 채 올라갔지. 체조. 하나, 둘, 셋.
그 다음에는 체조교실을 열어서 아이들을 가르칠까 합니다.
하나, 둘, 셋.
그 다음에는 체조교실을 열어서 아이들을 가르칠까 합니다.
그 다음 미래에 하나, 둘, 셋.
미래의 금메달리스트를 제 손으로 키우고 싶어요.
한 번 더. 하나, 둘, 셋.
미래의 금메달리스트를 제 손으로 키우고 싶어요.
자, 앞부분 한꺼번에 합니다. 앞부분 한꺼번에 하나, 따라 해야 됩니다. 이 피치 보면서 따라 해야 됩니다. 하나, 둘, 셋.
일단은 조금 쉬고 싶어요. 쉬면서 친구들도 만나고 취미생활도 해보고 싶어요.
자, 한 번 더. 하나, 둘, 셋.
일단은 조금 쉬고 싶어요.
쉬면서 친구들도 만나고 취미 생활도 해보고 싶어요.
자, 뒷부분 합니다. 뒷부분 요 체조 할 때 오고, 그 다음에 손으로 할 때 올라왔죠. 하나, 둘, 셋.
그 다음에는 체조교실을 열어서 아이들을 가르칠까 합니다. 미래의 금메달리스트를 제 손으로 키우고 싶어요.
자, 한 번 더. 하나, 둘, 셋.
그 다음에는 체조교실을 열어서 아이들을 가르칠까 합니다. 미래의 금메달리스트를 제 손으로 키우고 싶어요.
전체 합니다. 전체. 하나, 둘, 셋.
일단은 조금 쉬고 싶어요. 쉬면서 친구들도 만나고 취미 생활도 해보고 싶어요. 그 다음에는 체조교실을 열어서 아이들을 가르칠까 합니다. 미래의 금메달리스트를 제 손으로 키우고 싶어요.
자, 한 번 더. 하나, 둘, 셋.
일단은 조금 쉬고 싶어요. 쉬면서 친구들도 만나고 취미 생활도 해보고 싶어요. 그 다음에는 체조교실을 열어서 아이들을 가르칠까 합니다. 미래의 금메달리스트를 제 손으로 키우고 싶어요.
안녕하세요. 이나나 선수. 이번 올림픽에서 금메달을 따신 거 축하드립니다. 소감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올림픽을 준비하면서 정말 힘들었는데 이렇게 좋은 결과를 얻게 되어서 정말 기쁩니다. 모두 열심히 응원해주신 국민들 덕분입니다.
곧 은퇴를 하신다고 들었는데요. 많은 분들이 앞으로의 계획을 궁금해하실 것 같아요. 특별한 계획이 있으신가요?
일단은 조금 쉬고 싶어요. 쉬면서 친구들도 만나고 취미 생활도 해보고 싶어요. 그 다음에는 체조교실을 열어서 아이들을 가르칠까 합니다. 미래의 금메달리스트를 제 손으로 키우고 싶어요.